안녕하세요. 오늘은 노트북의 전원은 켜지는데 화면이 안 나올 때 해결법 알려드릴게요. 전문가마다 확인 순서는 다르겠지만 저는 초보자가 집에서 해보기 쉬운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. 가장 먼저 노트북에 이 전원 케이블만 남기고 나머지 포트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뽑아주세요. 모니터 케이블, C타입, 특히 유에스비나 외장하드는 부팅 과정에서 부팅 순서 때문에 방해받을 수도 있고 부팅 전력이 약해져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프린터나 나스 같은 것들도 다 뽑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마우스도 어차피 터치패드로 제어가 가능하니까 일단 뽑아주세요. 유에스비도 뽑고 그 다음에 다시 테스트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은근히 이거에 낚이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. 화면 밝기가 가장 어두운 상태라 안 보일 수도 있는 건데 밝은 사무실이나 야외에서 봤을 때 이게 꺼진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화면 밝기를 최대로 높여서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노트북에는 화면 밝기 단축키가 있죠? 삼성 노트북은 펑션키와 에프 이 번, 삼 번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죠. 이렇게 밝기를 높여보시면 됩니다. 이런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노트북의 배터리가 이렇게 빠지는 형태라면 분리를 한 상태에서 전원 어댑터만 연결한 상태로도 확인해 보세요. 이 배터리가 불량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듀얼 모니터를 연결했는데 이렇게 모니터 쪽에는 잘 나온다면 일단 노트북 본체는 괜찮은 겁니다. 이때 키보드의 윈도우 버튼과 P를 눌러보세요. 그럼 이렇게 뜨는데요. 만약에 두 번째 화면만 여기에 세팅이 되어 있었다면 그건 당연한 겁니다. 노트북에는 안 켜지고 모니터에만 켜지게 하는 세팅이니까요. 방향키로 움직여서 원하시는 걸로 세팅을 하고 거의 확장을 많이 쓰긴 하는데요. 어쨌든 테스트해서 이렇게 잘 나오면 해결이 되신 거죠. 그랬는데도 노트북만 안 나오는 거면 이제는 거의 노트북 액정 문제라서 수리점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듀얼 모니터 쪽도 안 나온다면 이제는 노트북 본체 문제라 약간의 분해가 필요합니다. 먼저 램을 뽑을 건데 램 슬롯이 이렇게 따로 있는 거는 쉽지만 이런 램 슬롯이 따로 없는 거는 이런 분해 도구들로 모서리를 찔러서 따주셔야 됩니다. 팁을 드리자면 씨디롬이 있다면 씨디롬도 빼주시고 메모리나 하드 슬롯을 다 열고 디스크가 있다면 디스크까지 빼주신 다음에 씨디롬부터 열면 잘 열립니다. 왼쪽 오른쪽을 보면 램을 잡고 있는 클립 같은 게 있죠. 요거를 손으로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램이 위로 튀어나옵니다. 이렇게 튀어나오면 램을 뽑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집에 한 개쯤은 있는 이런 지우개로 램의 금속 부분을 한 번씩 닦아주세요. 뒷면도 닦아주시고 한번 입으로 불어서 털어주세요. 이렇게 손으로도 한번 털고서 램 슬롯 부분도 청소를 할 건데 이런 에어스프레이나 이런 무선 에어건으로 바람을 불어서 내부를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. 사실 하시는 김에 하판을 전부 분해해서 전체적으로 청소를 하는 게 좋기는 한데 그게 어렵다면 램 슬롯이나 배터리 부분, 디스크 부분만 청소를 해주셔야 됩니다. 청소가 끝났다면 램을 다시 장착을 해주시고요. 꽂을 때 이 램 쪽에 홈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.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죠? 꽂을 때 이쪽에도 오른쪽에 홈이 나 있으니까 이쪽으로 꽂으셔야 됩니다.
이렇게 해서 이렇게 금속이 안 보이게 넣고서 뒷면을 아래쪽으로 눌러주시면 딱 소리가 나면서 꽂힙니다. 이제 다시 조립을 해주시고요. 테스트를 해보시면 됩니다. 만약에 그래도 안되면 거의 이 메모리 문제입니다. 메모리 자체가 고장나서 그럴 가능성이 높은데요. 이게 문제라면 수리점에 가봤자 뭐 예를 들어 메모리 오만 원, 공인비 한 이만 원 정도 받으려나요? 하지만 이게 뭐 납땜하는 게 아니라 아까 보셨듯이 간단하게 교체할 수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직접 하시는 게 싸게 먹히겠죠. 만약에 지금처럼 메모리가 두 개라면 둘 중에 하나씩만 꽂아봐서 테스트해 보시면 뭐가 문제인지 바로 나올 겁니다. 그것만 새로 사시면 되겠죠. 메모리가 한 개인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남는 걸 구해보시거나 아니면 이참에 새로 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때 주의사항으로 여기 써있는 메모리 용량은 더 늘리셔도 되는데 써있는 메모리 버전 피씨 삼인 분들은 피씨 삼으로만 사야 되고 피씨 삼엘인 분들은 피씨 삼엘로만 사셔야 됩니다. L이 로우, 저전력 버전이에요. 뒤에 있는 건 성능 속도인데 높을수록 좋은 거지만 둘 중에 하나가 낮다면 낮은 걸로 통일됩니다. 그렇게 해서 구매를 하셨다면 아까처럼 꽂으시면 되고요. 만약에 새 메모리를 꽂았는데도 안되면 그때는 노트북 쪽에 그래픽카드나 씨피유, 메인보드 쪽 문제니까 수리점 가서 점검을 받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부디 간단한 방법이나 메모리 정도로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